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칠월 첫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가 하루를 또 열어갑니다. 오늘, 오늘 하루도 이번 한 달도 주님의 그 돌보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하루 한 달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열왕기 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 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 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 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잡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라.
그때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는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열왕기 하 육 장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엘리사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돌보시는지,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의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죠. 일 절부터 시작해 칠 절까지는 쇠도끼를 찾는 기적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고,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아람 군대와 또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엘리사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보면 선지자의 제자들이 거하는 처소가 좁아짐으로 인해서 이제 새로운 처소의 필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 보면 선지자의 제자들이 거하는 처소가 좁아졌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엘리사가 여러 가지 기적과 또 행하시는 그 일들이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엘리사에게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엘리사의 교훈과 또 엘리사의 지혜, 또 엘리사가 하는 그 기도, 그 모든 것을 배우고자 사람들이 점점 몰려오고 그들이 엘리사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모이기 시작하다 보니까 현재 있는 처소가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결정합니까? 이 절에 보니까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 아, 사용하는 이 공간은 너무 좁기 때문에 새로운 곳을 저희가 만들어야 됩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면서 이렇게 진행하죠. 그러면서 이제 엘리사에게 건의합니다. 우리가 가도 됩니까? 라고 하니까 엘리사가 가라. 그런데 한 사람이 또 어떻게 합니까? 당신도 함께 가소서라고 이야기하니까 엘리사가 또 이렇게 합니다. 이르되 가라. 내가 함께 하겠다라고 분명하게 하리라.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리라라고 삼 절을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사건이 발생하죠. 드디어 이 사람들이 함께 엘리사와 제자들이 함께 요단에 와서 무리가 나무를 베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 절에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오 절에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새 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첫 번째 사건의 중심인 이 쇠도끼를 잃어버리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생각으로 보면 쇠도끼 하면 지금의 시대의 문화, 지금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면서 현재 상황 가운데서는 정말 사소한 문제입니다. 왜? 뭐 도끼 하나 잊어버리면 바로 홈디포나 로이즈 가서 새로 하나 사면 되고 정말 수많은 종류의 도끼들이 있는데 이 당시의 상황을 살펴보면 열왕기 하가 쓰여진 그 상황, 실제 이 시대적인 상황을 살펴보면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왜 큰 사건이냐? 첫 번째는 이 쇠도끼, 이 쇠도끼는 뭘로 만들게? 철로 만들지 않습니까? 이 철로 만드는 것 자체가 그 당시로는 가장 비싸고 중요한 물건입니다. 왜? 그 당시에는 기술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철을 만드는 것 자체가 힘들었고 이스라엘은 특히 이 철을 만드는 기술이 없어서 옆 나라에 가서 가져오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이 철 도끼, 이 쇠 도끼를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매주 매우 귀중한 것인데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 이것은 뭐냐? 오 절 후반부에 보니까 빌려온 것이다. 이것은 자신이 주인이 아니라 다른 사람 걸 빌려서 왔는데 이 빌려온 것이 뭐가 문제냐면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타인의 재산들, 타인의 물건들을 빌려왔을 때는 만약에 그것이 없어지거나 사라졌을 때 그 값을 온전하게 지불해야 되는 게 이 그 당시의 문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 제자, 이 제자들의 상황은 어떠냐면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이었고 어떻게 보면 이 제자의 무리를 살펴보면 정말 경제적으로 상황 가운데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제자들이었는데 이 쇠도끼가 그만큼 매우 중요하고 또 빌려온 곳이기 때문에 분명히 갚아야 되고 그 비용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 쇠도끼 하나가 이 발생하는 문제는 뭐냐면 경제적인 또 사회적인 도덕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큰 문제였습니다. 지금의 우리 시각으로 보면 정말 사소한 문제였지만 그 당시의 상황으로 보면 이 문제는 정말 경제적, 사회적, 도덕적으로 큰 문제입니다. 왜 도덕적인 문제냐? 빌린 것을 갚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사회적, 도덕적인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들은 엘리야가, 엘리사가 어떻게 합니까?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다시 한번 묻습니다. 이 빠친 사람에게 어디 빠졌느냐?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곳을 보여주니까 어떻게 하죠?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니 이르되 너는 그것을 잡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라. 이 엘리사가 어디, 어디 어떤 곳에 떨어졌느냐 그러면서 그 얘기를 듣자마자 나뭇가지를 베어서 던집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쇠도끼가 떠오릅니다. 정말 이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일이 눈앞에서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 뭐라죠? 그걸 잡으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사건은 마무리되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무미건조하게 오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과연 무엇인가? 정말 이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는 이 기적이 과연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그것은 바로 한 사람의 어려움, 한 사람의 이 아픔, 고통을 돌보신 하나님의 사랑을 엘리사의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분명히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며 인도하신다. 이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 삶 가운데 필요, 한 사람의 고통, 아픔, 그 모든 것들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은 그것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돌보시고 일하시고 그것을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이 또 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 진행됩니다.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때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이제 아람 왕은 이 이스라엘과의 전쟁 가운데 승리하고자 여러 가지 지략을 놓고 또 전략을 세우면서 여러 군데를 지적합니다. 그래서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서 우리가 이쪽으로 가면 이스라엘과 싸우면서 이길 거야 라고 그렇게 전략을 세웠는데 그 전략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다 실패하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죠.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이 아람 왕의 그 전략을 을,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곳으로 아람 군대가 쳐들어올 거니까 그곳을 막으십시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하면 그곳을 방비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정말 여러 번은 이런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아람 왕이 이제 불안하고 마음이 화가 납니다. 어떻게 내가 계획 세운 거, 내가 전략 세운 걸 이 사람들이 다 알 수 있지? 그러면서 신하들을 불러 모아서 이렇게 얘기하죠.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결국 무엇입니까? 왜 이 혹시 너희 안에 첩자가 있지 않냐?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여서 우리의 전략, 우리의 모든 지략을 다 그가 알도록 해준 사람이 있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빨리 그걸 색출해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한 신복, 한 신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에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이 부하 중에 한 사람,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 전쟁에서 지는 이유는 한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로 인해서 우리가 집니다. 심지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왕이 침실에서 이야기하는 것까지 엘리사는 다 알고 그것을 이스라엘에 전달하여서 우리가 전쟁 가운데 실패하고 패배하게 만듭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 사건을 듣자마자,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또 왕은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 사람의 위치를 알려달라. 내가 그 사람을 사로잡겠다라고 하면서 십사 절에 보니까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을 에워쌌더라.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아람 왕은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는 모습으로 오늘 말씀은 마무리되어져 갑니다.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이 후반부 팔 절부터 십 절을 통하면 이 아람 왕의 그 지략을 엘리사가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이스라엘 왕은 여호람입니다. 여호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성, 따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사람이 우상 숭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서, 엘리사의 이 능력을 통해서 어떤 일을 벌이시냐면 이스라엘 백성을 살피시며 그들을 돌보아 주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건 뭐냐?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자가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을 에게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엘리자, 엘리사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엘리사에 대한 존재 자체가 아람 군대에게 있어서는 두려움의 존재였고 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큰 힘이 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심지어 우상 숭배하는 그 왕까지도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엘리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고 또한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돌보시는지 알게 하신 것이 바로 오늘의 사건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공통된 내용은 바로 뭐냐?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며 개인의 어려움 또 공동체의 어려움, 이 나라의 어려움, 하나님의 선택한 이 백성의 어려움을 하나님은 그냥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능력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때로는 개인의 문제도 있지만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또 우리 가정과 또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 장부터 시작해서 계속 엘리사의 기적을 살펴보면서 그 기적 가운데 가장 보여주신 건 뭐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것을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데 또 오늘 칠월 첫날이고 또 한 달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시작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는 삶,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 우리를 돌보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또한 우리의 필요, 우리 개인의 필요, 우리 가정의 필요, 우리 교회의 필요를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더 간구하고 또 이루실 그 놀라우신 것들을 기대하며 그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두 가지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개인의 어려움을 돌보시고 또 공동체의 어려움을 돌보시는 그 사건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서 그 일들을 행하시지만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임을 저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있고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돌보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또 칠월을 시작하면서 오늘 하루 또 한 달을 시작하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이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이번 한 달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한 우리의 필요를 주님 앞에 아뢰며 간구하는 삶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고, 두 번째 우리 교회 비전입니다. 예수산책 에이케이피씨 말씀 제자 미션을 공동체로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기도해 주실 것은 이번 주에 있을 우리 유스 수련회와 브리지 수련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유스 자라난 청소년들 또 우리 이엠의 young adult 그룹이 또 수련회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해주시고 말씀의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해달라고 또 준비하는 모든 과정, 과정 가운데 어려움 없이 잘 준비되고 정말 주의 은혜가 넘치는 수련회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짐바브웨에서 선교하고 계시는 우리 하영수 선교사님, 변희수 선교사님의 삶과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목장 후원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을 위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스스로 회복 중이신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투병 중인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경제적으로 신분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삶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고 일상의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